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살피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다 함께 나는 의로운 중에 주 얼굴을 바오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아멘. 참 예수 믿기 힘들다 생각이 드는 것이 열심히 뭔가 하고 나면 좀 주님이 응답하셔서 바로바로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고 결과가 더딘 것이 아무래도 힘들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거는 이제 믿음 안에 서 있다라는 얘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것이 어, 뭐 사실 뭐 세상적으로 보면은 어떤 뭔가 이렇게 결과물이 딱딱 주어지면 아, 못하겠습니까? 그렇게 주어지면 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 지나도 사실 내 이 모습이, 거울에 비춰진 모습이 여전히 병들고 좀 많이 어려운 모습들을 보게 되면 무너져 내리죠. 왜 안 그렇겠어요? 자기의 이 몸이 막 힘들고 괴로운데 왜 마음이 안 떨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쉽지는 않죠. 그러나 사도들도 그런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사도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 시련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소망을 갖게 된다.
이 시련의 연단 속에서 인내를 얻게 되고, 인내의 그 연단 속에서의 그 인내 속에서 우리는 소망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소망까지 얻게 된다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죠. 아, 오늘 이 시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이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응답이 빨리 주어지지 않는 시간들 속에서 어떻게 버티고 나가야 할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간구하며 오늘도 이기고 견디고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보면 시인의 자신감이 쓰여 있어요. 자신감. 아, 한번 보세요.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호소긴 호소인데 무슨 호소예요? 이 의의 호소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자기가 의롭게 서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의롭게 서 있으므로 의의 호소가 되는 거예요. 나의 부르짖음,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가 지난번에 거짓말 몇 번 한다고 그랬어요? 하루에? 이백 번은 하는데 이분은 거짓말을 안 한대요. 이 거짓말 안 하는 입술에서 나오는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 나를 감찰하셨사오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내가 나아갑니다. 내가 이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아가는 겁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자신 있게 나아갑니다. 근데 이 일 절부터 삼 절을 읽어보니까 자신이 더 없어졌어요. <laughs> 아, 이 양반은 엄청나게 의로운데 나를 살펴보니까 의롭지가 못한 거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비교하여 하나님이 의로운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비교하여 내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려고 노력하는 그런 것들을 주님이 보시고 또 판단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을 믿고 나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하고 나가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 때 그 기도하는 것을 그 저에게 가끔가다 얘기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 기도가 뭐냐면 내용이, 혹시 내가 죄를 지어서 부족한 거 있다면 하나님 내게 벌을 내리십시오. 그러면. 근데 벌을 내리라는 얘기는 아니죠. 근데 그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나를 이 수렁에서 건져 주십시오 하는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서 걸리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법 앞에서는요, 아무 죄가 없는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없는 죄도 만들어내요. 없는 죄도 만들어내요. 예. 글쎄, 없는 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가끔 이런 어떤 이렇게 검, 검, 검사한다고 그러나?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거 검사가 아니라 예? 이게 뭐 하러 나오잖아요. 뭐 하러 나오는데 조사, 무슨 뭐 조사, 감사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럼 너무 신기하게도요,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몰라서 걸리는 건 걸려요. 걸릴 건 걸려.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뭐 하나님이 막 잣째가지고 너, 너, 너 이거 잘못했지? 응답 안 할 거야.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laughs> 내가 세상에서 세상 문제 앞에, 이 세상 앞에서 내가 나름대로 주님 앞에 서려고 살아가는 거야. 그것을 하나님이 보신다 이 얘기죠. 예, 하나님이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요, 우리가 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살아갈 어떻게 보면 힘이 돼요. 그게 하나의 나의 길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과 싸워서 내가 이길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내 어려움의 문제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뭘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항암을 하면은, 항암을 한다 그럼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기도하면서 항암을 하고 또 기도하고 항암하고 기도하면 되는데 항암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럼 절망이 오잖아요. 이게 절망이 뭡니까? 소망이 끊긴 게 절망이잖아요. 근데 바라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다시 내가 매일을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도 내가 생명 걸고 나아가겠습니다라는 마음이 들겠어요. 응? 우리 하나로교회도 예전에 재판에 걸렸을 때 딱 너희들 잘못했어! 몇 년씩 막 이십 년씩 민사재판하고 가면은 일반 사람들은요, 내가 그냥 잘못 안 해서도 잘못한 줄 알아요. 막 무섭게 당신 이렇게 되면 몇 억씩 물 줄 알아. 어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합의 봐! 어휴, 합의 봐야지. 이렇게 돼버려요. 막 시커먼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조사한다고 몇 년치 거 갖고 오고 몇 년치 거 갖고 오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그런 모든 내가 도저히 손도 댈 수 없는 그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그래도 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서기 위해서 오늘 나는 정직하고 온전한 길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길을 붙들고 나가는 것이, 그게 내가 오늘도 발버둥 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거예요. 여기 환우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아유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 항암도 못 하신다는데 그냥 방에서 누워나 계세요. 예배 드려서 뭐 하시겠어요? 제가 그럽니까? 절대 안 그러지.
더 뜨겁게 예배 드립시다 그러지. 아파서 죽을 것 같으면 방에서라도 예배 드리십시오. 인터넷이라도 켜놓고 예배 드리십시오. 여기 이제 환우들도, 여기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환우들도 똑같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는데 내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 그래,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적으로 일어나서 다시 만나자. 예? 그런 마음으로 이걸 켰어요. 근데 마귀의 방, 방해인지 인터넷의 방해인지는 모르겠는데 잘 안 돼. <laughs> 잘 안 돼가지고 아주 귀찮아 죽겠어요. 근데 이 의도가 뭐냐는 얘기예요. 이 의도가. 의도는 그들이 누워서 아무 소망이 없네가 아니라 예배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러면 내 육체에 힘을 주셨잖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써있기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했으니까. 아니, 호흡이 붙어있는데 어떻게 하겠어. 지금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호흡을 주셨으니까 그거 붙들고 다시 힘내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참 진짜 저희 어머니 대단하신 게, 예전에 부도가 나가지고 집에 그 우리 평화시장에 가게에 물건이 한 개도 없는데, 여러분 물건이 한 개도 없으면은 거기 그거 절망이죠. 끝이죠. 내 사업이 끝났으니까 어떻게 해나갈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은 그 와중에도 갈 길이 나오더라고. 빚쟁이들이 겁먹을까 봐. 왜냐면 우리가 도망갈까 봐. 막 여관 돌아다니면서 막 도, 숨어 다닐까 봐. 그 빈 가게를 새벽 다섯 시부터 문 닫을 때까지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빚쟁이들이 놀래가지고 와가지고 도망갔나 와가지고 아줌마가 앉아있잖아요. 그러면 아유 아줌마 수고하십니다. 김밥이라도 드세요. 그럴까요? 아니에요. 문 연 시간부터 온 시간부터 갈 때까지 욕하고 가요. 이 뭐 욕하고 어, 돈 안 갚으면 자, 땅 끝까지 가서라도 죽여버릴 거다. 그렇게 하고 또 가는 거야. 그 다음날 또 올까요 안 올까요? 또 와. 왜냐하면 내 돈 튀어먹을까 봐. 또 와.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무상으로 물건을 공급하는 건 아닙니까? 우리의 살 길, 우리가 갈 길, 암 환자, 말기암 환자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무슨 소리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데 물건이 하나도 없다. 괜찮아요. 빚쟁이들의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면 되는 거지. 응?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로교회 정말 진짜 그렇게 이렇게 어렵고 힘겨운데요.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 야, 웬만한 교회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웬만한 교회들도 잘 안 하는 일들이야. 근데 그런 것들을 감당한 거예요. 무의탁 노인들 가서 섬기고 목욕시켜드리고 찾아가가지고 심방하고 먹을 것 드리고 쌀 갖다 드리고.
그리고 그 고아 아이들 몇 명 안 되지만 몇 명 데려다가 그 열여섯 평짜리 아파트에 데려다가 같이 자고. 육십 평이나 되면 뭐야? 내 애들도 그냥 자기 방에만 들어가 있는 집들도 많지만 우리는 열여섯 평짜리 중계 그린 아파트에서 고아 두 명에다 우리 두 명에다 아빠 어머니. 아침에 빨리 일어나는 자가 복이 됩니다. 화장실을 못 가, 화장실을. 큰일 나. 학교 가야 돼, 잘못하면. 근데 그 열여섯 평짜리 아파트가 복된 거. 그게 다 뭐가 됐냐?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울 수 있어서 행복하다에 글감이 다 되는 거예요. 할 게 없다. 아유, 나는 정말요. 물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 목사들 중에서도 개척교회하고 어려운 교회들이 많아요. 저한테 그래요. 야, 할 일이 없다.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할 일이 왜 없어, 할 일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님의 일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오늘 하루도 견디는 힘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못하지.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가 탁 아무것도 할 게 없지만 탁 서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아, 오늘도 주님의 일을 감당할 것이 많구나. 오늘도 내가 여기 올라가서 내가 할 게 없다. 그게 아니잖아요. 여기 와가지고 중보할 일도 많죠. 이 중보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오늘도 내가 기도할 일이 많다. 여러분 전, 전장에 나가는 장군처럼 서시길 바랍니다. 육 절부터 구 절에 이러한 용기를 갖고 또 그가 나아가요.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앞에 서니까 어떻게 한대요? 응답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이대로, 이런 기대를 갖고 있어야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응답하실 걸 믿고 그 빚쟁이들 앞에 나가는 거고, 응답하실 걸 믿고 암과의 싸움을 하는 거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것이 응답받을 걸 믿고 나가는 거지. 그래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 이게 바로 우리가 붙들 용기예요. 우리가 비록 비록 완전한 의로움과 완전한 선함 속에 서 있을 수는 없지만 오늘 하루 내가 호흡 있는 자는 다 예배하라고 했으니까 예배하는 거고, 오늘 내가 거짓된 말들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자이니까 내가 그 앞에 서려고 하는 것, 그게 여러분들의 기도에 또 용기가 됩니다. 크, 기도할 때 주여 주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용기를 갖고 내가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주 그냥 세상에서 못된 짓 하고 와가지고 주님께 주여 목소리만 주여 크게 한다고 주님이 듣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 그러더라고. 제발 좀 소리 좀 지르지 말라고. 하나님 귀머거리 아니니까. 다행히 여기 있는 분들은 그렇게 소리 안 질러. 항암해가지고 힘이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주여 <laughs> 방언을, 방언을 해도 어떤 교회 막 그 정말 교회는 가면 막 새벽 예배 때 그냥 막 그냥 힘이 남아가지고 막 기도하는데 여기는 아무도 그렇게 기도 못해. 아버지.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힘 받고 이제 기도를 하시는데, 아, 정말 여러분 그렇게 힘이 없이 기도해도 삶의 은혜가 여러분 기도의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이 남는 힘과 용, 그 모든 그런 어떤 무기, 자기의 그런 어떤 재산들을 땅땅거리면서 살아간다 이 얘기예요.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그러나 시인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물려줄 아이도 없고, 물론 이제 나중에 많이 생기지만 아이도 없고 나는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무엇으로 자기가 다시금 자신감을 얻습니까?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주의 형상으로. 내가 주님의 형상인 거를 말한다는 게 부끄러운 얘기겠죠. 부끄러운 얘기예요. 얼마 전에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 아니 자화상이 아니라 아, 갑자기 까먹었네. 아무튼 그 자기 자신을 어, 회개하는 그러한 시를 쓴 것의 내용을 잠시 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이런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자기의 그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일본으로 유학을 가게 되는데 유학을 갈 때 꼭 해야 될 게 뭐냐면 창씨개명을 해야 된대요. 창씨개명을 해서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멀쑥하게 보이는 자기의 모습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심히 살아가시면서 정말 자기를 <laughs> 참회하고, 참회, 참회로구나. 참회하고 막 그랬던, 어, 그런 시들이 많이 요즘에도 많이 읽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고초당하다가 어, 일설에 의하면은 생체 실험을 받다가 죽었다고 하죠. 예. 자기하고 또래들, 자기의 그런 어떤 형제들은 지금 이 조선 땅에서 고난받고 있는데 그러지 못한 자기 자신을 참회하는 거예요.
제가 그 시를 읽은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제 모습을 이렇게 보잖아요. 거울 앞에 서서 나도 괜히 한번 이렇게 봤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오늘도 바로 설 수 있었을까? 내가 오늘 아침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건가? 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건가? 이렇게 바라봤어요. 근데 그 모습이 대견하더라고. 야, 너 그래도 오늘 하나님 앞에 서려고 노력하는구나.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의 여러 가지 막 수술 자국, 막 몸에 있는 암 꽃들, 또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아픔들을 보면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서 있는 여러분 모습을 보고 힘을 내시길 바라요. 그게 바로 주의 형상이에요. 내가 아침마다 깰 때마다 힘을 내시길 바라요. 오늘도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내 자신이 대견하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오늘도 힘있게 기도하자. 오늘도 한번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서도록 열심히 찬양하자. 그렇게 여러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여러분을 들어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분이세요. 낮아졌다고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내 이 몰골을 보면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아침에 깰 때에 내 이 거울에 비춰진 모습이 이 눈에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내 영적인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